아이씨. 치킨하고 밥하고 먹는 애들이
진짜 양념치킨은 드셔보세요.
뭐 진짜 요즘에 아침, 점심, 저녁을 직원들하고 다 먹으니까 저기 아까 일하는데 선진이가 배고프대.
네.
그래서 어쩌라고 그러니까 야 짜파게티 끓여줄까 그러니까 어, 끓여 끓이라고.
<laughs> 그래서 맛있게 끓여 드셨어요?
그럼 맛있다.
떡볶이도 맛있다.
음.
음.
음. 어, 신, 이거 새로 나오면 신메뉴구나.
아니요, 아니요. 육십 개 치킨인데 그냥 양념치킨이거든요.
이거 이거. 어. 음, 음.
맛있죠? 양념치킨은 밥이랑 먹어야 돼요.
맛있다. 대박이네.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
응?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
어. 그만 찍을까? 내가 이거 업로드 한 게 짜파게티 했는데 조회수가 오백 몇 회 나왔는데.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이렇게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찌고 근육 좀 나왔으면 좋겠어. 아, 먹으면 살찌고. 너 다, 너 다이어트 저 도전 도전할 거야?
미국, 저요? 저 한 오 킬로그램 빼야 되니까.
응. 오 킬로그램?
네.
나는 맨날 다이어트 도전해, 진짜.
여기 와서 살이 쪘어요.
많이 먹대.
여기요?
응.
음, 많이 먹는다고 계속 술을 먹으니까.
응. 음. 계속 애들이 술 먹는 애들이 오니까.
음. 직업은 술 먹는 직업이 아닌데, 맞죠?
응. 또 주변 애들이 술 먹으면은 나도 먹게 된다니까.
맞아요. 먹게 돼요. 맛있어 보여서.
응. 이게 얼마야? 떡볶이 치킨 세트가.
이만 육천 원인가?
그래?
근데 양 엄청 많지 않아요?
응. 이게 얼마 남는 줄 알아?
음.
내가 치킨집하고 떡볶이집 했잖아. 이게 원가가 이 정도면 사천 원, 이 정도면은 포장지 삼백 원, 이천 원,
음.
이천 원어치랑 사천 원, 칠천 원 나왔겠다. 원가 칠천 원. 나머지 마진.
근데 치킨값 많이 들잖아요.
치, 아니 치킨값 싸?
어허.
어. 닭 한 마리에 저기 삼, 사천 원밖에 안 해.
음.
다시는 요식업 안 한다. 아우, <laughs> 왜 망했는지 모르겠다. 술 장사해야지.
술 장사?
응.
장사할 거는 많은 것 같아.
많어.
저는 배달가.
배달 카페 괜찮다니까. 그 유튜브에 나오는 애 원룸에서 배달 팔아서 한 달에 수, 순수익 육백이잖아.
맞아. 그 여자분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은 가능해. 체인점 아니라서.
음.
그리고 원룸에서 월세 월세 삼, 사십밖에 더 나가.
그 지원시설 근생인가?
응.
그걸로 빠져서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응. 일 층에 근생으로 나오는 원룸 많어. 주안에도 그러고. 아이, 맛있다.
잘 어울리죠, 밥이랑.
응. 차라리 많이 먹고 헬스를 해야겠다.
음, 사장님 많이 안 드시는데?
혼자 있을 때 많이 먹어.
음,
어저께 고등어 구이 시켜 먹었어.
사장님은 술 드실 때는 잘 안 드시고,
응, 응,
이제 술 어느 정도 먹고 나면 그때부터 드세요.
응, 응.
맞죠?
우리는 술 먹으면은 제정, 제정신이잖아.
음. 술 먹고,
내가 술 먹고 개진상들 많아가지고.
음.
진짜 그랜저 토너먼트 사천만 원 괜찮다.
그 누가 생각한 거예요?
재기어, 어? 저 내가 생각, 내 머리에서 나왔지.
누가, 음, 다른 데도 저렇게 하긴 하던데.
어, 하지. 많이 해.
왜냐면 들어오는 게 많으니까.
어. 그러면 그랜, 그랜저 상품 토너먼트 탈라고, 딸라고 전국에서 다 올라오더라, 서울에서 애들.
솔직히 모닝보다는 아반떼가 더 잘 될 것 같아.
뭐, 아반떼든 뭐든 어차피 그냥 일 등 나오잖아. 그러면은 그냥 뭐 토너먼트 해가지고 그게 뭐, 뭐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해가지고 여기다가 전화하면 가져오잖아, 차는. 매장에 있는 거. 그러면 그 사진 영상 찍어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끝나는 거지. 그래서 그게 성공시킨 애가 홍대, 홍대에 하나 있어. 애들.
음,
홍대. 근데 진짜 그랜저 준다 막 이래서 구찌, 고야드 지갑 있지, 여자애들.
음. 사람들이 명품을 좋아하니까.
응. 우리 아빠랑 중고 명품샵 하면 진짜 재밌겠다.
근데 진짜 아버지께서도 아버님께서도 계속적으로 계속 뭘 하시려고 하는 게 신기해요. 원래 거의 다 이제 은퇴하시려고 하잖아요.
장, 일욕심 더 나보다 한 이만 팔백 배 많아.
음,
근데 나랑 똑같아.
진짜요?
이게 돈 벌어서 남 돈 주고 <laughs> 사기당하고 그거 나도 똑같아.
음. 그때 한번 카스캔 엄청 많은 적 있었잖아요.
뭐?
<clears throat> 카스캔. 좀, 네.
카스?
작은 캔 좀 많았던 적 있었죠.
어.
다 드시면 저한테 말씀 주세요.
캠 많을 텐데.
아니, 있었는데 그때 왜 했냐면 사장님께 주무시고 계셨는데 오신 거예요, 아버지께서.
어, 어,
그래서 이제 아, 곧 일어나겠지. 우리끼리 맥주라도 마실까 하고 이제 갔다 오셨는데
응.
계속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그럼 다음에 우리 먹어요 하고 가셨어요.
우리 아빠?
네.
아, 우리 아빠 불쌍해. 엄마도 불쌍하고. 아, 근데 내가 돈 벌어서 아빠 엄마를 줬어야, 줬어야 되는 건데 후회가 많이 되지.
음.
그래도 뭐 아파트 창고 살 때 아빠 엄마 근데 더 잘할 걸 엄마 살아있을 때.
근데 원래 잘 사는 집 아니셨어요, 사장님?
우리가 진짜 제일 부자였어 부평에서. 농담 아니고.
근데 왜 창고에서 사셨어요?
아빠가 사기당하고 친척들 돈 빌려다가 중국 아파트 진다고 사기당해서 고소해서 구속됐잖아.
아, 그래서 아버지께서요?
아니 아빠 우리 아빠한테 사기친 애들.
아, 사고 왜 치는 거지?
아니 그 상 저기 부천에
네.
건물도 사고 그랬어 아빠가 현금으로.
와, 현금이면 세금 엄청나잖아요.
어 그, 나 데리고 와가지고 청소시키고.
원래 건물을 현금으로 사면 더 세금이 폭탄이라고 들었는데.
음. 근데 아빠가 순박해 문방구 해가지고 나랑 비슷비슷해. 그냥 막 벌고 있으면 막 퍼주고 이래서 문제야. 이제 다 이제 고소해서 정리해야지 뭐.
그 친척이랑도 지금 연 끊으신 거예요?
어?
친척분이랑도 연 끊으신 거예요?
아니 아빠는 다 갚았어.
아니, 아니, 사기, 사기 치신 게 친, 친척분 아니세요?
아니야 교회 다닌 새끼인데 구속됐어.
음.
어, 나와서 뭐 잘 살겠지 뭐. 그래서 교회 가지 말라고 아빠 보고. 아씨 교회 가서 돈을 벌어 나와야 되는데 돈 까먹고 나와.
그러니까 사장님도 그렇고, 그러니까 사장님도 그렇고, 너무 잘 믿어요.
나 백 퍼센트 믿어.
음. 그러면 안 돼요.
그 새, 그 새끼도 믿고 다 맡긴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돼요.
노래방 새끼 그 새끼. 와 미친 새끼.
그 지금 복수극 하고 있잖아요.
음. 이제 시작이지 뭐.
음, 개인적 얘기니까 이제 그만.
어, 아니 개인적인 얘기는 안 해.
음.
아, 들어도 상관없고 뭐 안 들어도 상관없고. 내가 남 눈치 보고 산 살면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
전 남 눈치를 너무 많이 봐요.
그지?
네.
나는 눈치 안 봐.
그래서 저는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가 더 커요.
아, 그렇지, 너 성격은.
그래서 사장님한테 오늘 못 나갈 것 같아요 말할 때도 진짜 수없이 보면 사장님 이것 때문에 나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걸 이게 모든 초점이 다 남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왜냐면은 너랑 얘기하다가 느낀 게 그때 뭐 애새끼들 돈 안 내고 먹튀했는데 너 되게 당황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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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는 야, 얘는 진짜 눈치 많이 보는구나.
응.
나 같은 경우는 그래. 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얘기를 했대. 그런 내 얘기를 했대. 그러면은 뭐라고 하세요? 여기 뭐 다 모여서 얘기 좀 하게만 안 와. 그 정도로 깡이 있어야 돼.
응, 그게 힘들어요.
어.
왜냐면 계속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이다 보니까 다 드셨어요?
음. 근데 깡이 있어야 되고 멘탈이 있어야 돼.
그렇게 살아
너 멘탈 약하지.
네.
멘탈 금방 무너지지.
네.
그러니까 그 멘탈이 셀라 그러면 뭐 얘 나는 뭐 뭐 얼마 전에도 내가 실수했어 그러면은 아, 미안해. 어, 내가 무릎이라도 꿇게 막 이래. 그러면은 이제 관계가 유지가 되거든. 근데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예를 들어서 씨, 욕을 해 그러면 들어와 이 미친 새끼야 이렇게 이-
저는 근데 그렇게 사과를 했는데 어, 이 사람은 진짜 진심으로 받아줬어요.
응,
근데 저는 그게 그렇게 안 느껴져요.
어, 응.
그냥 앞이니까 괜찮다고 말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솔직히 이제 그냥 야 괜찮아 그러고 다음에 이제 칼 가는 애들 많잖아. 많어. 내가 니 일 안 겪어봤겠냐?
그래서 그래서 저는 제 눈앞에서 모든 게 해결될 때까지 제 마음이 안 풀려요.
응. 네 성격 그러더라 보니까. 근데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
맞아요. 근데 단점이 더 많아요.
아니 회사 운영할 때나 그럴 때 막 경리 직원들이 막 정확하고 막 끝까지 파헤치면은 사장 입장에선 편하잖아. 이제 이제 또 너무 파헤치면 이제 사장 입장에서는 야, 뭐 머리 털까지 셀라고 그러나 이런 거.
그러니까 나 때문에 일어난 일은 내가 다 무조건 해결해야 된다. 안 그러면 난 피해를 주는 사람이다.
어. 음.
난 민폐 덩어리다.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근데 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어. 그 나이 때 그랬어.
음.
근데 진짜 뭐 가만히 있는데 막 예를 들어서 의심받고 그런 타이밍이 오잖아. 가만히 있는데. 그러면 본인보다 더 미친 듯이 날뛰었어. 나 이해해.
그러니까 저는 그거 그것도 있어요. 제 저한테 피해를 입힌 사람이 제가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이거거든요.
어.
근데 내가 잘못했는데 내, 내 스스로가 그럴 수 있지 않아? 라고 말하는 거는 정말 예의가 없어 보여요.
음.
제 기준.
그러니까 본인이 좀 저 내가 판단했을 때 배운 사람 티가 나. 나는 이제 산티나는 애들 싫어하잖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병신 막 이런 애들. 술 처먹고 술집 여자애들이 그러잖아. 응.
들어가면 이런 내용 들어가면
그냥 나는 아 누가 그래 뭐 유튜브 하지 말라고 그럼 욕 먹는다 그래. <laughs> 그래 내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 안 하도록 노력은 해볼게. 그런데 똑같잖아. 마누라도 포기했어. 어차피 잔소리해도 욕해도 아- 변한 게 없는데. 변한 거 하나 있다. 큰 사고 치기 전에 딸 있으니까
음.
사람은 안 변해.
쉽게, 사람은 쉽게 안 변하는 게.
근데 솔직히 사람이 다 변하면은 우리나라가 진짜 구치소도 없고 교도소도 없어.
너 한 번 바람 피는 애들은 계속 펴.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로.
제가 겪었잖아요.
나 아까 유- 저기 뭐야 실제 실제 반장이라고 아까 봤는데 여자애가 있는데 바람을 피는데 남자 애들만 열한 명이란다.
상대한테.
바람 핀 상대만.
음, 한 번에?
그러니까 월화수목 금토일 다 맞춰놓고 그, 그 지랄 하고 다니는 거야. 그러면 걔 남편은 되게 착해하고 바람기도 없대. 결혼한다고. 나중에는 그- 그- 뭐 꼬리가 길면 잡히잖아. 한 방에 터지는 거야.
음,
근데 그게 유전자라서 안 바뀌어.
음, 맞아요. 그래도 걔네 부모님이 다 이제 바람 피시고 뭐 하는 거여가지고.
아니 진짜 무슨 성인 군자냐 뭐냐. 내가 너 일할 때나 끝에까지 기승전결 내 얘기하는 게 뭐야?
돈 벌자.
그래 그거야.
음.
나는 안 변해.
돈 되는 것만 하자.
그래 돈 안 되는 거 하면은 병신이다 이거지.
돈 안 되는 거에 신경 쓰지 말자.
그래서 내 그, 그 욕을 먹어봤어. 아, 너무 돈 돈 그러지 마라. 그러면은 아 너는 병신아 룸사롱 룸사롱 그만 좀 해라고. 그냥 냅두라고. 범죄한 범죄 행위 아니면 다 해야지 안 그래?
맞아.
나만 안 해. 내가 무슨 물건을 팔든 뭘 하든 뭐 내가 대마초를 팔어. 돈 벌자가 단데. 근데 나중에는 귀에 딱지가 않는데 여직원들도 야 있어 결혼 안 하는. 맨날 그냥 돈 벌어라 돈 벌어라. 걔는 진짜 돈 돈 안 되면 아예 이것도 아- 안 움직여.
아, 진짜요?
어, 걔 진짜 나중에 만날 거야. 차 여기 놀러 온대.
음. 그 친구는 다시 안 오네요. 사무장 하신다는 분?
누구?
사무장 하신다는 분.
아, 걔 오늘 통화했어. 내가 저 어저께 갔다 오고. 걔, 걔 되게 특이해. 걔도 걔도 처음에 친해지기 서로 힘들었거든. 그래서 그랬대. 저 병신은 뭐야? 그러고 나는 저 새끼 뭐지? 그랬는데 소개통해서 하는데 서로 특이 특이해가지고 근데 서로 각자 할 얘기만 해 계속. 아, 막 결론 없어.
<laughs> 그분도 착하고 귀엽던데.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되지 뭐.
맞아요. 진짜 사람은 피해만 안 주고 살면 그걸로도 거의 다 했어요.
그럼
본인 역할만 잘하고 있다는 거니까 그게 최선을 다하고 사는 거지.
나 그래도 맨날 애들 뭐 선진이나 뭐 애- 민교나 애들 맨날 하는 게 돈 벌자. 응. 돈 안 되는 거 하지 마. 응. 끝. 이, 맨날 뭐 이거 해 이거 돈 되는 것만 시키잖아. 돈 안 되는 거 안 시켜. 애들 그러니까 아예 귀에 딱지 앉을 때까지 얘기해야 돼.
응.
얼마 안 남아서 이 봐봐. 그 아파트값 올라갈 때 내가 분명히 얘기했거든. 이거 내가 봤을 때 스태 우리나라가 스태그플레이션하고 인플레이션이 이게 짬뽕되는 미친 현상이 발생하는 거야. 돈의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이거 아파트값 이거 반값 될 텐데 그러니까 다 나보고 개소리하지 말라고 더 오른다고.
음.
지금 내 말, 내 말이 진짜 맞았잖아. 지금도 야 홍락아 네 말 맞았어 전화 온 친구도 있어. 그래 야 말이 돼? 인구수는 절벽이고 인천은 전국에서 아파트 공급량 일 위야. 그런데 어떻게 아파트 값이 더 오르냐고. 반값 된다 그랬는데 송도에 십오억짜리를 육억에 팔았어 얼마 전에. 실거래가가.
지금 보니까 송도 집, 그, 집값 자체가 엄청 싸더라고요.
아, 나는 송도 아파트 값이 십오억이라고 그래서 이게 왜 십오억인지 설명을 해달래. 근데 설명하는 사, 일반인은 없어. 왜냐 뭐 역세권도 아니고 뭐 주변 환경이 좋은 것도 아니고 내가 갔는데 베란다에 곰팡이 시커멓게 껴 있어. 왜냐 바닷바람이 오니까 곰팡이가 사는 환경이 백 퍼센트 완벽하게 했는데 야 이거 뭐야 그러니까 이렇게 진짜 이렇게 돼 있다니까 베란다에.
습하, 아, 습하니까. 그래요?
어.
음.
그거 내가 청소비 삼십만 원 받고 다 닦아줬어. 직원들 데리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어 아니 베란다만.
어, 싸게 있네. 몇 평인데요? 아, 베란다만?
어 베란다만. 그래서 야, 야, 애 키우는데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게 왜 십오억이야? 그러니까 모르겠대.
애 키우는데 곰팡이 있으면 아토피 생길 텐데. 애기가.
응. 적당히 해야지. 야, 모든 물건에는 값어치가 있지. 이 떡볶이가 왜 뭐 이게 이만 얼마인지 설명을 할 수가 있잖아. 이 체내 체인점 애들은.
저 인천 논현으로 이사 갈까 생각 중인데.
논현동?
네, 거기는 별로예요.
논현동 괜찮지.
왜 인천 논현이 수인분당선이 있어가지고,
아니 돈 벌면은 사. 싸게 급매 나온 거.
어, 우선은 아직까지는 사는 건 안 하고 싶고, 사는 거는 제 고향이나 아니면 좀
응, 응,
중심구로 살고 싶어요. 화성 쪽으로. 화성이나 아니면 인천 중심부로 사고 싶은데 지금 전세는 하면 안 될 것 같고 왜냐면 금리가 이러니까 전세하면 바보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금만 해.
지, 지금 월, 예, 지금 월세로 사는데 그거를 이제 인천 논현동으로 갈까.
내가 판단했을 때는 일단 사장이 학익동 사니까 학익동으로 이사 와야지.
근데 학익동은 오피스텔이 없어요. 인천 논현동이 이게 가깝더라고요.
여기 진짜 농담이 아니고 학익동 저 밑으로 내려가면은 진짜 괜찮은 거 있어. 나도 살고 싶은 오피스텔.
음.
깔끔하고 앞에 앞트임 이렇게 정원도 있어.
근데 교통이 불편해서
교통이 왜 불편해?
인하대에서 이까지 오는 게 힘들더라고요.
아, 인하대역에서.
응, 저 한 맨날 인하대역에서 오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 부동산을 나는 이해 이, 이 이해가 안, 아, 안 가는 게 인천에서 예를 들어서 네가 어디 뭐 시- 어디서 일한다고 부동산? 어, 그래 거 예, 예, 끄고 얘기해 이거.
<laughs> 네.